가족이라 더 조심해야 하는 돈의 흐름, 그 안에 진심과 지혜. 조용한 아침이었다. 동네 은행이 문을 열기도 전 이정자 씨는 손에 들린 통장을 들여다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 며칠 전 아들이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보낸 돈이 그 사이 다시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정자 씨는 자식 걱정에 잠 못 이루는 평범한 오십 대 후반의 어머니다. 남편과 단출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아들이 직장에서 겪는 스트레스, 딸이 육아로 힘들어하는 사정을 다 안고 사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누군가 돈이 필요하다고 하면 자신부터 허리띠를 졸라매는 게 익숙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조금씩 달라졌다. 남편이 몸이 불편해졌고 정자 씨 자신도 병원 갈 일이 부쩍 늘었다. 이제는 나누는 일보다 지키는 일이 중요해진 나이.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돈을 건넬 때마다 마음은 더 무거워졌다. 딸은 말했다. 엄마, 그냥 이체하면 되잖아. 무슨 걱정이 그렇게 많아? 그 한마디에 정자 씨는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그래, 이체 한 번이면 되는데. 그 이체 속엔 수십 년의 책임과 마음이 담긴다. 자식에게 무엇을 주는지, 어떻게 주는지가 그 가정의 질서를 만들고 나중에는 후회가 되기도 하고 고마움으로 남기도 한다. 동네 친구인 박 여사는 달랐다. 그녀는 정자 씨와 비슷한 또래지만 아주 오래전부터 가족 간 돈을 주고받을 때는 꼭 메모를 남겼다. 작은 쪽지든 휴대폰 문자든 이번 달 생활비, 무이자 대여 같은 식으로. 처음엔 주변에서 야박하다는 말도 들었지만 그녀는 늘 말했다. 서운하지 않게 하려면 명확해야 해. 정이 있으려면 오히려 기준이 있어야 해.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정자 씨는 생각에 잠겼다. 정말 정은 흐르되 돈은 흐름이 분명해야 하는 걸까? 하루는 사위가 통장을 부탁하며 이렇게 말했다. 장모님 통장이 필요해요. 대출받을 때 유리하대요. 그 말에 머리가 하얘졌다. 어느새 자식들 사이에서 정자 씨의 이름은 간편한 금융수단이 되어버린 느낌이었다. 이건 뭔가 아니었다. 그날 밤 정자 씨는 남편과 함께 앉아 조용히 대화를 나눴다. 당신은 어때요? 자식들 이체할 때 그냥 해줘요? 남편은 긴 한숨을 쉬며 말했다. 이제는 우리도 우리 걸 좀 지켜야지. 돈은 한 번 흘러나가면 끝이야. 그래서 흘리기 전에 기준이 있어야 해. 그 말에 정자 씨는 결심했다. 가족에게 돈을 보낼 땐 꼭 기록을 남기기로. 받는 이유, 시기, 방식.
그걸 가볍게라도 확인하고 서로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대화하기로. 아무리 가족이라도, 아니, 가족이기 때문에 더 조심하고 배려해야 한다는 걸 이제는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이후부터는 달라졌다. 아들이 돈을 부탁해오면 어디에 쓸 건지 말해줘. 나중에 내가 상황되면 어떻게 할지도 말해줘. 그렇게 말하고 적어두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돈 앞에서 흐트러지지 않기 위해. 사람 사이의 관계 중에서 가장 복잡하고 가장 애틋한 것이 있다면 바로 가족일 것이다. 피를 나누고 시간을 함께한 사이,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모든 것을 주고 또 받는 그 관계 속에서 돈이라는 현실적인 요소가 끼어들기 시작하면 처음엔 미묘한 틈이, 나중엔 지울 수 없는 금이 생기곤 한다. 특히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면 삶의 중심축이 달라진다. 젊은 시절엔 앞만 보고 달리며 자식의 미래와 가족의 안정을 위해 아낌없이 내주었다. 하지만 이제는 자신을 돌아보게 되는 시기다. 이제는 내가 가진 것이 얼마나 남았는지, 그리고 그 남은 것을 어디에 어떻게 써야 할지를 진지하게 고민하게 된다. 그런 시기에 가족 간 계좌 이체라는 단어는 단순한 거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내가 보내는 이 돈이 사랑인지, 의무인지, 아니면 버릇처럼 반복된 습관인지 헷갈리는 순간이 찾아온다. 그냥 엄마니까, 그냥 아빠니까라는 이유만으로 건네왔던 손길이 어느 날은 고맙지 않다는 말로, 당연하다는 태도로 돌아올 때 가슴 한켠이 무너지는 건 돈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마음이 무시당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중년 이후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주고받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그 태도와 의미다. 무엇을 주더라도 어떻게 받더라도 그 안에 서로의 존중이 담겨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고 신뢰이며 평생을 함께 갈 수 있는 마음의 거래다. 그렇기에 현명한 계좌 이체란 돈의 흐름을 막는 것이 아니라 그 흐름을 따뜻하게 정리하는 일이다. 기록을 남기는 것도 대화를 나누는 것도 모두 서로를 위한 배려이며 앞으로 더 오래, 더 부드럽게 관계를 이어가기 위한 장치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한다. 나는 지금 사랑을 주고 있는가? 아니면 책임을 떠안고 있는가? 나는 지금 보호받고 있는가? 아니면 이용당하고 있는가? 그 질문의 대답 속에 진짜 가족다움이 숨어 있다. 중년의 계좌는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니다. 그 안에는 인생이 담겨 있다. 함께한 시간, 흘려보낸 청춘, 감내한 고통, 그리고 남겨진 여유.
그런 것을 무겁게 여기지 않고 서로 나눌 수 있는 준비가 되었을 때 비로소 현명한 가족 간 이체는 완성되는 것이다. 사랑은 의심이 아니라 신뢰 위에서, 관계는 막힘이 아니라 소통 속에서 이어지는 것이다. 중년이란 참 묘한 시기입니다. 어린 자식은 어느새 부모를 뛰어넘는 말을 하기 시작하고 부모는 점점 말수가 줄어듭니다. 사랑했던 이들과는 편해졌지만 어쩐지 소홀해졌고 좋아했던 것들조차 나를 떠난 것처럼 낯설어졌습니다. 이 나이에 이르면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정말 잘 살고 있는 걸까? 그리고 이제 내 삶은 누구를 위한 걸까? 가족에게, 특히 자식에게 어떤 형식으로든 도움을 주는 일은 중년의 부모라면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 어떤 감정이 묻혀 있는지를 돌아보는 일은 이제부터의 삶에서 꼭 필요합니다. 계좌 이체는 사랑을 표현하는 한 방식입니다. 그러나 그 이체가 반복될수록 그 사랑은 당연한 의무로 변질되고 그 돈은 감사가 아닌 권리로 받아들여지는 순간이 생깁니다. 아빠, 이번 달도 좀 부탁해요. 엄마, 이번엔 조금만 먼저 보내줘요. 이 말들이 이제는 미안해보다 먼저 나오고 감사보다 이해하겠지라는 마음이 깔려 있을 때 중년은 점점 더 외롭고 점점 더 가난해집니다. 돈보다 마음이 앞서야 합니다. 왜 보내는지를 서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유가 분명한 이체는 사랑이 되고 기준이 분명한 관계는 존중을 낳습니다. 가족 사이에 돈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어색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기고 오해는 원망을 부르고 원망은 결국 관계의 끈을 약하게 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은 여전히 긴 여정입니다. 그 여정을 함께 걷는 가족이 있다면 그들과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져야 합니다. 계좌 이체 한 번이 이제는 그저 보내는 일이 아니라 이야기를 나누는 일이 되어야 합니다. 이번엔 이만큼만 도와줄게. 이유가 있어야 해. 나도 준비가 필요해. 이런 말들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지금부터 천천히 정직하게 대화를 나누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야 진짜 사랑이, 진짜 가족이라는 이름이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지혜로 채워지려면 가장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부터 마음을 먼저 나누어야 합니다. 돈은 그 다음입니다.